안녕하세요. 인간지표입니다. 당분간 비트코인 영상은 이걸로 끝날 것 같습니다. 현재 팔십 주봉선에서 겨우 버티고 있습니다. 다만 비트코인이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이십 주봉선까지 올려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아마도 탈출하는 물량도 많을 거고 쇼치는 물량도 많을 거라고 보입니다. 이십 주봉선과 사십 주봉선이 크로스되는 지점이 대략적으로 십이월 십오일 주봉 캔들이나 이십이일 주봉 캔들이 유력합니다. 그 전에 이십 주봉선 위로 캔들을 완전히 올려버리면 당연히 하락view는 완전히 틀린 게 될 것입니다. 이걸 볼린저 밴드로 설정해서 보면 좀 더 시각적으로 보기에 쉬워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빨간색 중심선 근방까지는 일단 올려주면 사실 지금 롱 분할 매수 하시는 분들은 전고점을 가던 말던 반 익절하고 관망하면 그만입니다. 다만 위에서부터 물려서 평단가가 높은 분들에게는 이걸 팔아야 할지 말지 고민을 하게 될 것이고요. 중심선 부근에서 재차 눌림이 나온다 한들 그 전 저점만 안 깨면 사실 롱을 풀매도하고 시즌종료 외치는 건 어리석고 반등 전 저점을 깨기 전까지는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다들 아시는 사실일 테지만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은 이십이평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중심선 가격은 백십이 케이 정도 되지만 사 주 후에 중심선 가격은 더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중심선과 사십이평선이 만나는 그쯤이 비트코인의 단기 고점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이월에는 일단 상승을 바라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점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면 꽤나 큰 상승이라고 볼 수도 있으니깐요. 사 주 후 중심선 일명 이십 주봉선 가격은 대략 백칠 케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사십 주봉선과도 거의 크로스가 날쯤이 되겠습니다. 그때가 저는 비트코인의 단기 고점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아마도 크리스마스 월가애들 휴가 떠나기 전에 롱 물량 정리하고 내리던 말던 일월부터 다시 handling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 지금 분할 매수하는 분들은 어찌되었건 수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십 주봉선 근방에서 딱 고점이 나올지 더 위에서 고점이 나올지는 모르기에 어디가 고점인지도 저 또한 모릅니다. 그러면 이제 stochastic 파동으로 돌아와서 소파동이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릴 쯤부터가 시즌 종료를 완벽히 할 건지가 결정납니다. 일단 저점 대비 반등이 나왔다고 가정을 하고 이십 주봉선 근방에서 고점이 나오면서 stochastic 소파동이 아래로 꺾였다 칩니다. 그러면 일단 롱을 반 정도 익절하고 지켜봅니다. 그리고 단기 고점 대비 하락이 나온다 해도 일단은 롱 추매는 하지 말고 기다립니다. 단기 고점을 다시 뚫고 올라가기 전까지는, 그리고 자신의 본절가에 스탑 로스 걸어서 그게 스탑 헌팅으로 내 물량을 받아먹는 속임수일지라도 일단은 더 큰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물량 조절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더 떨어져도 예수금 많으니 장기 투자한다면 제가 조언해드릴 건 없습니다. 아무튼 십이월 십오일, 이십사일 부근까지는 비트코인의 꾸역꾸역 이십 주봉선 만나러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후에 일어날 일은 일단은 모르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